여호수아 십삼 장부터는 정복에서 분배로 바뀌는 분기점에 인, 예, 들어왔다, 이렇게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 요단 서편 땅을 분배하는 거죠. 어, 사실 이 땅 분배는 도상 분배였어요. 정복을 해놓고 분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들어가기 전에 먼저 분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복해 가면서 그 땅을 차지하는 방식의 정복 방식이었습니다. 오늘 보니까 분배의 원칙은 무엇이었어요? 제비를 뽑아, 이렇게 돼 있죠. 제비를 뽑아. 우리 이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제비 뽑는 게 땅 분배의 원칙이었습니다. 제비를 뽑으면 그 안에 인간의 어떤 욕망이 개입할 수 없죠. 이것은 완벽한 어떤 제도다, 이것보다는 하나님께 분배까지도 맡긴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정복도 하나님의 뜻대로 했지만 분배도 하나님의 뜻에 맡깁니다. 하나님의 뜻 아래에서 우리가 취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을 때 땅 분배를 제비 뽑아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은 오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여기까지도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 찾아오는 것이죠. 우리 갈렙 이야기하면 가장 유명한 구절이죠. 오늘 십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는 헤브론 산지입니다. 헤브론 산지. 헤브론 산지는 이 산 위에 요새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정복하기 힘든 성이었겠습니까? 평지에 요새가 있어도 열 배, 스무 배, 삼십 배가 가야 정복을 할까 말까 하는데 산 위에 있으니까 거의 뭐 정복, 정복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어려운 성읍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그렇죠? 이걸 이야기할 때 패러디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교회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땅 사놓고 저 땅을 우리에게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죠. 기도하고 또 학생들은 서울대학 정해놓고 서울대학 정문에 가서 이 산지를 나에게 주소서, 이 서울대를 나에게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아파트 들어가고 싶은 사람은 아파트 앞에 가서 공사 현장에서 이 산지를 나에게 주소서, 취업하고 싶은 사람은 그 취업하는 그 기업 앞에 가서 이 산, 산지를 내게 주소서, 삼성을 저에게 주소서, 대우를 현대를 저에게 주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에게 맡겨놓은 거 달라고 하는 것처럼 갈렙이 이야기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헤브론 산지는 가장 정복하기 어려운 산입니다. 그리고 지금 갈렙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팔십오 세라고 돼 있잖아요. 팔십오 세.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가장 어려운 싸움에 할아버지가 나가가지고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이러느냐? 오늘 갈렙에게는 하나의 믿음이 있어요. 이 산지를 십이 절 보십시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거기 아낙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미 사십오 년 전에 알았죠. 왜냐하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을 하고 돌아왔지 않습니까? 보니까 그 땅에 가면 우리 다 죽습니다. 열두 명 정탐 갔는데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가면 몰살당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중에 가장 무서운 산지가 어느 산지예요? 헤브론 산지였거든요. 그 헤브론 산지를 보고 왔어요. 이 사람은 사십오 년 전에. 그런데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아낙 사람이 있었고 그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뭐가 있었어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이 산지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말은요, 하나님에게 맡겨놨으니까 저에게 주십시오, 그게 아니에요. 소유권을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내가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말이에요. 내가 뼈를 깎는 노력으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정복하러 갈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십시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런 자세인 것입니다. 왜 책임졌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말씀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자세로 이 땅을 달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전쟁할 때 쉬운 땅 정복하고 싶지 누가 어려운 땅 정복하고 싶습니까? 그런데 갈렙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가장 어려운 땅, 가장 힘든 전쟁을 제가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듣고 너무 귀하고 기쁜 것이죠. 축복합니다. 축복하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십사 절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이 어려운 땅 난공불락성이 갈렙의 성이 되었죠. 정복을 했어요. 그리고 따라오는 축복이 있습니다. 어떤 축복입니까? 십오 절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전쟁이 끝난 거예요. 전쟁이. 갈렙 한 사람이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땅의 전쟁이 사라졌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 교회에, 교회에, 우리 사회에, 우리 가정에 하나님 찾으시는 사람 누굴까요? 헌신하는 사람이에요. 책임지겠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으시고 할 수 있다면 책임지는 자리로 나가십시오. 헌신하는 자리로 나가십시오. 그 한 사람 때문에 평화가 오고 전쟁이 사라지고 다툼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에요. 저희 아내가 다쳐가지고 요즘 제가 집에 모든 일을 다 하거든요. 제 집안 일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그 밥은 밥통이 하고 설거지는 식기세척기가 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 설거지 식기세척기 그거 다 씻어가지고 넣어야 되더만요. 예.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그거 쏠랑쏠랑 꺼내 먹는데 그렇게 밉더라고. <laughs> 왜냐면 또 해야 되니까 설거지를. 예. 저것들은 설거지도 안 하는 것들이 잘 뽑아 먹네. 뭐 이렇게 생각이 되고, 뭐 반찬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뭐 해야 되죠. 또 이 뭐 청소해야 되죠. 그러니까 분리수거도 계속 해야 되고. 제가 깨달았던 것이 있습니다. 이게 아내의 말할 수 없는 헌신이 있었구나. 우리 집안이 이렇게 평화롭게 돌아가기 위해서 아내의 참 큰 헌신이 있었구나. 참 책임지는 모습이 있었구나. 이것 때문에 집안이 평안했구나. 하나님 주신 축복이었죠. 헌신하는 자리로 나갈 때 평화롭게 돌아가는 것. 우리 교회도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고요. 나라에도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오늘날은 다 책임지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사고는 있고 죄악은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 누굴 찾으실까요? 헌신하겠다고 작정한 사람, 책임지겠다고 작정한 사람 찾으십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가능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사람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힘이 있어서 책임지겠습니까?
우리가 무슨 뭐 거룩함이 있어서 책임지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 경험이 있었던 거예요. 갈렙은 이것이 있었고 이것을 붙잡고 담대하게 내가 책임지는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내가 헌신하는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뒤에 전쟁이 끝나게 하는 그 축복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여러분 생업이 전쟁 가운데 있습니까? 분열이 끊어지지 않고 여러분 나뉘는 것이 끊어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헌신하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책임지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큰 축복으로 그 땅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뒤에 평화, 전쟁이 없는 평화까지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귀한 주의 종들, 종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갈렙에 대한 이야기인데 또 갈렙이 야 팔십오 세의 이 노인네가 가장 힘든 전쟁에 선봉에 서서 하겠다 이러니까 우리는 갈렙의 어떤 성격, 갈렙이 가지고 있는 성정 이런 것들을 참 본받으려고 해요. 갈렙 태양인이었나? <laughs> 팔십오 세에도 이렇게 뭐 엄청난 혈기로 전쟁을 수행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야 대단하다. 그래서 이게 팔십 세 어떤 되는 분이 사십오 점 일구오 킬로미터 이렇게 마라톤 훈련하는 거 그 티비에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 하던데 성경에 보면 갈렙이라고 있는데 팔십오 세에 전쟁도 했다 이렇게 하는데 그 개인적인 어떤 적용으로 주신 말씀일까요? 갈렙도 팔십오 세에 이렇게 건강했으니까 우리도 팔십오 세가 돼도 사십오 점 일구오 뛸 수 있다. 이걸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적용하면 큰일 납니다. 그, 그분 참 위험한 일을 하신 거예요. 사십오 점 일구오 킬로미터는요, 걸어도 힘든 거리인데 어떻게 뛰겠습니까? 그 팔십 세 노인이 어떻게 뛰겠어요? 위험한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갈렙이 성정이, 갈렙의 성정이 아주 진취적이고 전쟁을 좋아하고 막 이래서 올라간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뭐가 아니라는 거냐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칠 절 보십시오. 칠 절. 올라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칠 절 보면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셨으므로. 사십 대 정탐꾼으로 갔죠. 가서 그 땅을 다 정탐해서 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모두 부정적 보고를 하죠.
올라가면 죽습니다. 우리는 몰살됩니다. 저 땅 사람들 키가 장골이 장난이 아닙니다. 무기도 있습니다. 우린 죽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만 믿음의 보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만 들어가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땅을 보고 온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어요. 모든 이스라엘 민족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이 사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받은 맹세, 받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밟는 땅을 하나님이 다 주시기로 했다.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씀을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디에 묵혀둔 거예요? 가슴에 묵혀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세에 그 땅을 보고 와서 지금 몇 세라 그랬습니까? 팔십오 세라 그랬죠. 하나님 말씀을 몇 년간 마음속에 묵혀둔 것입니까? 사십오 년이에요. 사십오 년. 사십오 년 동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가슴속에 심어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갈렙이 헤브론을 점령하러 가겠다라고 하는 말의 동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날에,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입니까? 사십오 년 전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이 그날도 모세가 말하던 그날이었죠. 사십오 년 전 그날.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지금 갈렙 안에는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하루 이틀 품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십오 년 동안 일평생 품고 있었던 그 말씀, 하나님이 우리가 밟는 땅은 다 주신다고 하셨다. 이 말씀을 깊이 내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렙이 광야에서도 살아남게 만드는 것이고 헤브론 산지도 얻게 만든 원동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죠. 그 말씀을 여러분은 얼마나 품고 계십니까? 세상은 참 어렵게 가고 있고 세상을 보면 하나님 말씀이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성경을 펼쳐서 보면 모든 하나님 말씀이 다 응답되잖아요. 아무리 세상이 어둡게 보이고 아무리 악이 흥왕해 보여도 마지막에는 하나님 말씀이 성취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심는 거예요. 심고 그걸 가지고 끝까지 신뢰하고 내 일평생에 그 말씀을 기대하는 것. 그 사람에게 하나님 응답하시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린 너무 단기적으로 보죠. 하나님, 저에게 이걸 주십시오. 빨리 응답되면 좋고 늦게 응답되면 우리의 믿음이 사그러들지 않습니까? 근데 갈렙은 그렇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있었느냐? 품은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기도의 제목은 빨리 응답되지만 어떤 기도의 제목은 평생 걸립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저희 어머니를 전도하는데 삼십 년 걸렸어요. 저희 할머니가 저희 아버지 교회 나오게 하시는데 사십 년 걸렸어요. 어떤 기도 제목은 일평생에 걸립니다. 또 어떤 제목은 내 때에 그 응답을 보지 못하고 끝나는 기도 제목도 많이 있습니다. 대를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심겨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 안에 심겨지고 그 말씀이 시간을 만나면 열매 맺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렙이 그랬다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 심겨진 말씀이 있으십니까? 과거에 붙잡았던 말씀이 있었는데 이게 세상이 너무 이상하게 돌아가고 내 상황이 너무 안 좋아지니까 심겨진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지금 그냥 저장되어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요, 오늘 다시 붙잡으십시오. 다시 붙잡을 때 하나님 축복하실 거예요. 그것을 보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살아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볼 수 있는 귀한 주의 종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나에게 말씀의 씨앗이 떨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갈렙처럼 하나님 내가 헌신하는 자리, 손해보는 자리, 책임지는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